이찬원의 첫 녹화 중 김하영조차 숨죽이게 만든 전례 없는 돌발 상황이 발생하자 제작진이 출연진에게 정신 바짝 차리라고 경고한 숨은 사연이 공개되었다. 2026년 1월 상암동 MBC 스튜디오에서는 3개월간의 대대적인 재정비를 마치고 새롭게 돌아오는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의 첫 녹화가 진행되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도 제작진은 녹화 전 스태프 전용 단체 대화방에 오늘은 평소보다 긴장 좀 하셔야 합니다라는 이례적인 메시지를 남기며 현장에 묘한 긴장감을 불어넣었습니다. 당시에는 제작진의 단순한 각오 표명이라고 생각했던 출연진과 스태프들은 녹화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경고의 진짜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가수 이찬원의 존재감을 뼈저리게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녹화 시작 40분쯤 해외에서 발생한 미해결 실종 사건의 재현 영상이 스튜디오 모니터에 출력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평소 찬또위키라는 별명답게 해박한 지식을 자랑하던 이찬원은 영상이 시작되자마자 평소의 부드러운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눈빛을 번뜩이며 화면 속으로 빨려 들어갈 듯한 몰입도를 보였습니다. 곁에 있던 원조 서프라이즈의 안방마님 김하영조차 당황할 정도로 이찬원의 기색은 심상치 않았습니다. 김하영은 당시 상황을 회상하며 이찬원 씨가 MC로서 사건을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사건 현장 속에 직접 들어가 있는 당사자처럼 느껴져 소름이 돋을 정도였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의 숨소리 하나하나에 스튜디오의 공기가 차갑게 얼어붙었고 제작진조차 그의 몰입에 압도되어 숨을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연 영상이 종료된 후 스튜디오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대본에 명시된 분석 토크를 이어가야 할 타이밍이었으나 누구도 선뜻 입을 떼지 못하던 그때 이찬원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영상 속 인물이 아주 찰나의 순간 손을 떨었던 지점을 정확히 짚어내며 저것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감추고 있는 진실이 드러날 때 나타나는 심리적 반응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제작진이 경악한 이유는 해당 장면이 단 0.4초에 불과한 지극히 미세한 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예리한 관찰력은 10년 넘게 현장을 지켜온 베테랑 배우들조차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재연 배우 손윤상은 이찬원이 우리가 연기하며 의도했던 미세한 감정선을 정확히 읽어내는 것을 보고 전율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번 시즌의 백미는 이찬원이 데뷔 후 처음으로 시도하는 연기 파트였습니다. 단 90초라는 짧은 분량의 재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단순한 감정 흉내를 넘어 상황 자체를 자신의 몸에 체화시킨 듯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촬영을 지켜보던 연출 PD는 모니터를 보며 단 한마디의 감탄사를 내뱉었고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이찬원 한 사람 때문에 프로그램 전체의 결이 바뀌었다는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대본에 없는 즉흥적인 반박과 토론을 주도하며 출연진 간의 팽팽한 대립 구도를 형성했습니다. 개그맨 곽범이 제기한 허점에 대해 논리적으로 조목조목 반박하는 그의 모습은 제작진이 의도했던 스토리텔링 토크쇼의 정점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미스터리 도난 사건을 다루던 도중 이찬원이 갑자기 녹화 중단을 요청하며 모니터 속 소품의 미묘한 위치 변화를 지적했을 때 스튜디오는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습니다. 금속 트레이의 움직임 하나로 범인의 동선을 유추해내는 그의 통찰력은 단순한 MC의 역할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김하영은 서프라이즈 20년 역사상 이런 감각을 가진 진행자는 처음이라며 이찬원이 기존의 정형화된 패턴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박소영 아나운서 역시 이찬원의 말 한마디에 현장 분위기가 싸늘해질 정도의 카리스마를 느꼈다며 그가 사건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녹화가 끝난 뒤 제작진은 대본 수정 회의를 열어 분석 파트를 이찬원 중심으로 재편하기로 전격 결정했습니다. 장수 프로그램에서 메인 진행자의 역량에 맞춰 대본 구조를 전면 개편하는 것은 극히 드문 사례입니다. 하지만 이찬원이 보여준 몰입력과 직관은 제작진에게 확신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메인 작가는 이찬원이 없었다면 이번 개편이 불가능했을 것이라며 그의 존재가 프로그램의 구세주와 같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찬원은 노래하는 가수로서의 감성과 정보를 분석하는 지성 그리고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는 휴머니즘까지 갖춘 독보적인 MC로서의 자질을 증명해냈습니다. 2026년 1월 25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은 이제 이찬원이라는 새로운 엔진을 달고 20년 역사를 넘어 전혀 다른 차원의 재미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신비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인간의 미세한 심리와 숨겨진 진실을 추적하는 고품격 스토리텔링 프로그램으로의 변신을 시도한 것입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이찬원의 미친 몰입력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깊은 전율을 선사할 것입니다. 제작진의 경고처럼 이제는 출연진뿐만 아니라 시청자들도 이찬원이 이끄는 미스터리한 세계 속으로 빠져들 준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 이찬원 가수가 첫 녹화를 마친 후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다고 꼽은 사건의 비하인드 스토리나 혹은 제작진이 극찬한 이찬원만의 독창적인 사건 분석 기법이 이번 시즌의 다른 회차들에서 어떻게 적용될 예정인지 더 궁금하신가요? 질문해 주시면 촬영장 뒷이야기와 미공개 현장 사진 정보를 수집하여 더욱 생생하고 흥미로운 방송 관련 소식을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의 첫 녹화 현장에서 목격된 이찬원의 모습은 단순히 준비된 대본을 읽어내려가는 진행자의 역할을 넘어 사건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탐정 혹은 심리학자의 면모를 동시에 갖추고 있었습니다. 제작진이 스태프 단톡방에 긴장해야 한다고 남긴 경고는 이찬원이라는 거대한 몰입의 에너지가 스튜디오 전체의 공기를 어떻게 바꿔놓을지에 대한 사전 예고와 같았습니다. 특히 재연 영상 속 0.4초라는 찰나의 순간에 포착된 배우의 손떨림을 지적하며 그것이 단순한 공포가 아닌 진실이 드러날 때의 심리적 반응이라고 분석한 대목은 현장에 있던 베테랑 배우들조차 혀를 내두르게 만든 결정적 장면이었습니다.
김하영 배우가 20년 서프라이즈 역사상 처음 느껴보는 생경한 긴장감이라고 표현한 것은 이찬원의 분석이 단순히 지식의 나열이 아니라 인간의 감정선에 대한 깊은 공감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은 사건의 피해자나 목격자가 느꼈을 법한 미세한 감정의 파동을 자신의 몸 안으로 받아들여 이를 논리적인 언어로 재구성해냈습니다. 연출 PD가 대본의 구조를 이찬원 중심으로 전면 수정하겠다고 선언한 것은 기존의 단순 스토리텔링 방식으로는 이찬원이 가진 깊이 있는 해석 능력을 모두 담아낼 수 없다는 판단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20년 장수 프로그램인 서프라이즈가 이찬원이라는 젊은 피를 수혈받아 완전히 새로운 유전자를 가진 서스펜스 토크쇼로 진화했음을 의미합니다. 녹화 후반부로 갈수록 이찬원의 존재감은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국내 미해결 도난 사건의 재현 장면에서 금속 트레이의 미세한 위치 변화를 포착해 누군가의 의도적인 개입을 추론해낸 장면은 예능적 재미를 넘어 실제 수사기법에 가까운 예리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배우 손윤상이 우리가 놓친 디테일을 찬원이 씨가 다 잡는다고 감탄한 것은 연기하는 배우들조차 무의식적으로 지나쳤던 설정들이 이찬원의 시선을 통해 생명력을 얻었음을 뜻합니다. 이찬원은 화면 속 소품 하나, 인물의 눈동자 흔들림 하나에 담긴 숨은 의미를 찾아내어 시청자들이 사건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도록 돕는 정교한 안내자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또한 개그맨 곽범과의 즉흥적인 대립 구도는 프로그램의 예능적 활력을 불어넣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대본에 없는 돌발적인 반박과 논리적인 재반박은 스튜디오의 팽팽한 긴장감을 조성했으며 이는 곧 두 사람의 환상적인 케미스트리로 이어져 녹화 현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박소영 아나운서가 메모를 멈추고 현장의 싸늘한 공기에 집중했다는 증언은 이찬원이 만들어내는 긴장감이 연출된 것이 아닌 실제 상황에 몰입해서 나온 것임을 뒷받침합니다. 그는 웃음을 주는 예능인의 본분을 잊지 않으면서도 사건의 엄중함을 다루는 진지한 태도를 잃지 않는 탁월한 균형 감각을 보여주었습니다. 첫 녹화가 끝난 뒤 스태프들이 이찬원에게 재연 녹화 참관을 요청한 이례적인 사건은 이찬원이 제작진과 출연진 모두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얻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가수로 데뷔하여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 내면에는 이야기를 분석하고 구조화하는 천부적인 스토리텔러의 재능이 숨어 있었습니다. 찬또이키라는 별명이 증명하듯 방대한 지식과 이를 연결하는 직관력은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이라는 새로운 형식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찬원은 노래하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미스터리한 진실을 파헤치는 스튜디오 안에서도 대체 불가능한 아이콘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첫 녹화에서 지목한 0.4초의 손떨림 장면이 실제 방송에서 어떻게 편집되어 공개될지, 혹은 그가 현장에서 제안한 새로운 수사가설이 무엇인지 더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신가요? 제가 아직 외부로 알려지지 않은 이찬원의 서프라이즈 출연료 전액 기부 미담과 그가 다음 회차를 위해 직접 밤새워 조사해온 해외 미제 사건의 리스트에 대한 상세한 뒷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1월 25일 첫 방송을 통해 공개될 이찬원의 압도적인 몰입력과 새로운 미스터리의 세계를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이찬원 가수의 첫 연기 도전 장면인 90초 분량의 비하인드 컷이나 곽범과의 대립 장면 중 편집된 미공개 영상에 대해 더 알아봐 드릴까요? 2026년 1월 상암 MBC 스튜디오에서 진행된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의 첫 녹화 현장은 시간이 흐를수록 단순한 예능 촬영장을 넘어 한편의 치밀한 심리 수사극 현장과도 같은 긴장감으로 채워졌습니다. 이찬원이 보여준 놀라운 통찰력과 미세한 디테일을 잡아내는 능력은 현장에 있던 베테랑 배우들과 제작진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0.4초라는 찰나의 순간에 포착된 재연 배우의 손떨림을 두고 그것이 단순한 공포가 아닌 진실이 탄로 날 때의 생리적 반응이라고 분석한 대목은 그가 이 프로그램을 위해 얼마나 깊은 인문학적 식견과 인간 심리에 대한 탐구를 이어왔는지를 증명하는 대목이었습니다. 김하영 배우가 언급했듯 20년 넘게 서프라이즈를 지켜온 터줏대감들조차 당황하게 만든 이찬원의 몰입도는 프로그램의 체질 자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과거의 서프라이즈가 단순히 기이한 사건을 재현하고 전달하는 데 집중했다면 이찬원이 합류한 새로운 시즌은 사건 이면에 숨겨진 인간의 본성과 왜곡된 욕망 그리고 그로 인해 파생된 미묘한 감정의 결을 추적하는 고품격 스토리텔링 쇼로 진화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대본을 읽는 진행자에 머물지 않고 사건의 목격자이자 동시에 분석가로서 무대 위를 종횡무진하며 스태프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현장에서 이찬원을 지켜본 한 조명 감독은 녹화 도중 이찬원의 눈빛이 변하는 순간 스튜디오 전체의 공기가 바뀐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이 사건의 핵심 단서를 지목할 때의 그 날카로운 눈빛은 마치 진실을 꿰뚫어보는 탐정과도 같았으며 그가 내뱉는 한마디 한마디에는 대중을 설득하는 강력한 논리적 힘이 실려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곽범과 박소영 아나운서 등 동료 출연진들 역시 이찬원의 즉흥적인 반박과 날카로운 질문 공세에 혀를 내두르며 그가 가진 찬토이키라는 별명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실감해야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찬원이 이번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연기에 대한 열정입니다. 단 90초 분량의 재연 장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해당 캐릭터의 전사와 감정 상태를 완벽하게 분석하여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연출 PD가 와라는 짧은 감탄사로 모든 평가를 대신했던 것처럼 이찬원의 연기는 기술적인 기교를 넘어선 진정성의 영역에 닿아 있었습니다. 그는 배역의 감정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 자신의 영혼을 밀어 넣어보는 이들로 하여금 소름 돋는 실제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러한 몰입력은 함께 호흡을 맞춘 재연 배우들에게도 전염되어 촬영장 전체의 연기 밀도를 한 차원 높이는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제작진 내부에서는 이미 이찬원을 중심으로 한 대본 전면 수정 작업이 한창입니다. 기존의 구성으로는 이찬원이 쏟아내는 방대한 지식과 날카로운 분석력을 다 담아낼 수 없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메인 작가는 이찬원 씨는 제작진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사건의 사각지대를 찾아내는 탁월한 능력이 있다며 앞으로의 녹화에서는 이찬원 씨에게 더 많은 자율성을 부여하고 그의 직관을 최대한 방송에 녹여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장수 프로그램인 서프라이즈 역사상 전례가 없는 파격적인 시도로 이찬원이라는 존재가 방송가에 던진 파급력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이찬원은 녹화가 끝난 뒤에도 쉬지 않고 스태프들과 사건에 대해 토론하며 다음 회차를 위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등 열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재연 촬영 참관을 요청한 스태프들의 제안에 흔쾌히 응하며 배우들과 함께 호흡하겠다고 약속한 그의 태도는 겸손함과 실력을 동시에 갖춘 진정한 아티스트의 표상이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에 감동한 배우진과 스태프들은 이찬원 씨와 함께라면 서프라이즈의 새로운 20년도 거뜬할 것이라며 입을 모아 칭찬했습니다. 대중음악계에서 이미 독보적인 위치에 오른 이찬원이 이처럼 미스터리 예능이라는 새로운 분야에서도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은 그의 성실함과 천부적인 재능이 만난 결과입니다. 그는 단순히 인기를 소비하는 스타가 아니라 자신이 맡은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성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노력파입니다. 이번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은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다채로운 매력 중 지성미와 카리스마 그리고 깊은 공감 능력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최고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1월 25일 첫 방송을 앞두고 시청자들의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이찬원이 분석해낼 첫 번째 미스테리 사건은 무엇일지, 그리고 그가 포착해낸 0.4초의 진실은 어떤 충격을 안겨줄지 벌써부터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던 것을 넘어 이제는 진실을 탐구하는 목소리로 우리에게 다가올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깊어진 눈빛과 단호한 목소리가 그려낼 새로운 서프라이즈의 세계는 우리에게 잊지 못할 전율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이 이끄는 서프라이즈 미스터리 살롱은 단순한 예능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그것은 잊힌 진실에 대한 예의이며 소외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따뜻한 시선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몰입이 만들어낼 이 위대한 여정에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2026년 새해 이찬원이 던지는 진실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가슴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기를 기대합니다. 끝까지 이찬원을 믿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찬원 가수가 첫 녹화에서 지목한 그 미세한 금속 트레이의 움직임과 관련된 사건의 전말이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그가 다음 회차에서 직접 연기하게 될 배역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찬원과 함께하는 서프라이즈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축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건행하. 이찬원 가수가 상암 MBC 스튜디오에서 보여준 그 강렬한 몰입과 예리한 분석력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하는 수준을 넘어 서프라이즈라는 장수 프로그램의 정체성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녹화 현장에서 제작진과 배우들이 입을 모아 극찬했던 이찬원의 디테일한 관찰력은 그가 평소 사물을 바라볼 때 얼마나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임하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특히 0.4초라는 찰나의 순간에 포착된 재연 배우의 손떨림을 잡아내어 그것이 단순한 공포가 아닌 진실이 탄로날 때의 심리적 반응이라고 해석한 대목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전율케 했습니다. 이는 전문적인 심리 분석가조차 놓치기 쉬운 미세한 신호를 대중음악가인 이찬원이 본능적으로 감지해냈다는 점에서 그의 천재적인 감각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배우 김하영이 20년 넘게 이 프로그램을 지켜오며 느꼈던 그 당혹감은 사실 이찬원이라는 새로운 피가 수혈되면서 발생한 긍정적인 충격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찬원의 눈빛에서 단순한 출연자의 태도가 아닌 사건의 본질을 꿰뚫어 보려는 수사관의 집요함을 읽어냈습니다. 이러한 이찬원의 태도는 함께 출연하는 배우들에게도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재연 배우 손윤상과 김민지는 이찬원이 자신들의 연기를 분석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 자신들이 연기했던 캐릭터가 평면적인 영상에서 벗어나 입체적인 생명력을 얻는 기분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MC의 코멘트 하나가 배우의 연기에 새로운 영혼을 불어넣는 이 기묘한 현상은 서프라이즈 역사상 전례 없는 일로 기록될 것입니다. 연출을 맡은 PD가 녹화 도중 대본을 전면 수정하기로 한 결단 역시 이찬원의 독보적인 역량 때문이었습니다. 기존의 서프라이즈가 사건의 전개와 결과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이찬원의 분석력을 바탕으로 사건 이면에 숨겨진 인간의 심리와 미처 발견하지 못한 단서들을 추적하는 스토리텔링 토크쇼로 체질 개선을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장수 프로그램이 자칫 빠지기 쉬운 매너리즘을 극복하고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긴장감을 선사하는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전망입니다. 이찬원이 가진 찬또위키로서의 지식 창고와 복잡한 정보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여 전달하는 설명력은 미스터리라는 장르와 만났을 때 그 파괴력이 배가 되었습니다. 녹화 현장에서 곽범과의 즉흥적인 대립구도 역시 대본에 의존하지 않는 이찬원의 유연한 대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이 확신하는 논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단호하게 반박하며 토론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박소영 아나운서가 지적했듯이 이들의 케미스트리는 자칫 무거워질 수 있는 미스터리 토크쇼에 적절한 활력을 불어넣으며 시청자들에게 지적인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주어진 대사를 읽는 MC가 아니라 스스로 판을 짜고 흐름을 주도하는 메인 호스트로서의 자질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